삼십이 번 보시면요. In desperation이니까요. 이제 절망에서 한마디로 필사적으로라고 의역하시면 돼요. 알겠죠? 절망 속에서라는 건 필사적으로. Many Irish farmers니까요. 많은 아일랜드의 농부들은요. Resorted to, 아까도 나왔던 동사죠. 의존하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 다음 여기 주의해야, 주의해야 될 점은 to가 전치사 to라서 동명사 ing만 받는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의존했다? Cultivating, 경작하는 데 의존했어요. 자, 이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좀 이따 나올 거예요. Wetlands or rocky hillsides니까요. 습지대라든지 아니면 바위 언덕에다가도 농사를 지었어요. 그럼 이건 상당히 안 좋은 땅들인 거죠. 그렇죠? 보겠습니다. The Irish over-reliance. 아일랜드의 과도한 의존도죠. 어디에 의존했냐면요. On potatoes니까요. Potato, 감자를 너무 많이 의존해 버렸죠. 그게 was worsened. 악화가 돼 버렸어요. 의존을 많이 하다 보니까. By 뭐에 의해서 악화됐죠? Certain economic trends니까요. 특정한 경제의 흐름 있죠. 유행에 의해서 악화됐어요. 천구백 년도, 아, 십구 세기의 초반에요. 천팔백 년도쯤에 초반에 갑자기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진 거죠. 왜냐면 좀 이따 이게 나오겠지만 아일랜드인들은 감자를 먹고 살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어, 좀 이따 나오겠지만 The development of the British textile industry니까요. 영국의 직물 산업의 발달이죠. 그렇죠? 영국의 직물 산업의 발달이, 발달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Made the traditional handcraft sector니까요. 지금 아일랜드인들은요, 여기 나왔어요. 전통적으로 수공예죠. 손으로 만든 거예요. Handcraft요. 수공예 섹터 분야를 useless, 무용지물로 만들어 버렸다는 것은 아일랜드인들은 품삯으로 바느질 손으로 해가지고 그걸 팔아가지고 옷 같은 걸 팔아가지고 아니면 수선해가지고 그 돈으로 감자를 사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대규모 생산이 영국에서 가능해지니까 아일랜드 일꾼들을 안 썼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음식을 못 먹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뭐 하면서요? 그게 destroying이니까 파괴시키면서였어요. A key mechanism이니까 주요 방법이죠. 메커니즘이라는 게 기제라는 말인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방식, 방법이라고 받아들이면 편할 거예요. 뭘 파괴시켰냐면 어떤 중요한 방법이었었냐면요. For achieving food security니까요. 음식의 보안을 성취해내는 데 있어서, 즉 음식을 먹고 사는 데 있어서 그 방식을 변화시켰다라는 거예요. For the Irish rural poor니까요. 아일랜드의 그 시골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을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을 바꿔버린 거예요. 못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어, second negative trend, 첫 번째는 그거였어요.
산업화가 일어나서 사람들이 굶게 된 거고요. 두 번째는요, was falling real wages니까요. 실제 임금이 떨어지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요, and rising rent니까 임대료는 올라가고 있었던 게 문제였어요. 그 당시에 땅값이 오르고 있었어요. 노동력은 떨어지고요. 그리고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니까요. 그게 즉 노동력은 값싸지고 임대료는 올라가는 현상이 gradually reduce, 점차적으로 줄여버렸어요. The 어, relative standard니까 상대적 기준, 표준을 줄여버렸죠. of living, 살아가는 표준이죠. of wage dependent Irish니까요. 임금에 의존을 하는 아일랜드 사람의 생활의 상대적 기준을 줄여버렸다. 의역해드릴게요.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힘들어졌다는 거예요. 더욱더. 기준이 낮아진 거니까요. 그 다음 또 볼게요. But, 하지만 this unproductive land, 이 부분 밑줄 칠게요. 그래서 this unproductive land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땅 아직 한 번도 언급 안 했거든요. 근데 제시 문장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제 임금이 계속 떨어지고 임대료는 오르니까 절망적인 상황이 됐겠죠. 그럼 그 상황에서는 땅이 안 좋은 땅이라도 스스로 경작을 하러 갈 거예요. 그렇죠? 원래는 바느질을 해서 품삯으로 감자를 사 먹었는데 이제 안 되니까 습지라든지 바위 언덕이라도 이제 경작을 해야죠. 그렇죠? 농사를 지어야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그 땅이, 하지만 그 땅에서 지었는데 그 땅이 left, 남겨놨죠. such farmers니까요. 그러한 농부들을요. at a chronic risk니까요. 장기적인요. chronic, 장기적인 위험에 노출시켜버린 거죠. of starvation, 굶주림의 위험에 노출시키게 해버린 거예요. 왜냐면 아무리 농사를 지으려고 해도 농부가 아니었던 사람이 그 척박한 땅에서 감자를 수확해낼 수 있었겠어요? 아니었겠죠. 그렇죠? 그럼 굶어 죽겠죠. 똑같이. 그 다음에요. Another sign of Irish poverty니까요. 아일랜드의 가난의 또 다른 신호는요. was 뭐였대요? The increased reliance니까 증가되어진 의존율에서 이제 가난을 알 수가 있었대요. Of the poor. 가난한 사람의 의존도인데 어디에 의존하죠? On the lumper. Lumper는 감자 종의 이름이 알겠죠? 물이 많고 맛이 없는 감자로 영양가 부족한 감자인데요. Variety도 여기선 다양성이 아니라 종입니다. 종. Lumper종에 의존을 많이 한 거예요. Of potato. 근데 그 lumper종이 뭔지 모르니까 동격으로 다시 걸었죠. 어, watery, 물이 많고요. Tasteless, 맛이 없는 potato, 감자였던 거죠. 그리고 뒤에서 관계사가 꾸미고 있네요. 어떤 맛이 없는 감자면요. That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감자가요. could produce, 만들어낼 수는 있었어요. Impressive니까요. 상당히 인상적일 정도로 yields, 많은 산, 산출량이죠. Yields는 수확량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영양가가 없어도 lumper종을 먹었다라는 거죠.
Even 심지어 어디서도 이제 이렇게 수확이 되냐면요. On substandard soil이니까요. 평균 이하의 좋지 못한 토양에서도 많이 생산해낼 수 있었던 거예요. 수확할 수 있었던 거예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요. This potato, 이 감자는요. Proved, 입증했어요. Particularly, 특히나 vulnerable, 취약한 상태인 거죠. 형용사죠. 그렇죠? 어디에 취약해요? To the potato blight는 병충해입니다. 감자 병충해에 마른병에 취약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경작은 많이 될지언정 이게 병충해가 입으면 경작을 아예 흉작이 되는 경우가 있었죠. 사람들은 그럼 더 위험한 거죠. 그래서 천팔백사십오 년과 천팔백오십이 년에 이런 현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감자 기근이라고도 하죠, 이런 것들을. 그래서 예전 나라에서 뭐 영국에서도 겪었었고 이런 거 겪었어요, 꽤. 그래서 얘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십구 세기 아일랜드인의 감자 의존도에 대한 글이었어요.